이 여름이 지나고 도대체 죽은 애들은 이유가 뭘까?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서 오늘 영상 한번 준비해 봅니다. 지금 시월 중순에 와 있어요. 추석 지나고 나니까. 그런데 지금쯤 되면은 멀쩡하게 살아있던 애들도 또 가요. 도대체 난 도대체 뭘 잘못해서 이러는 거지? 이런 자책들이 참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오늘 그걸 분석을 해볼게요. 이 제라늄이라고 하는 아이들은 남아프리카에서 넘어온 아이들이에요. 남아프리카를 통해서 그 거기랑 분, 기후가 비슷한 유럽으로 넘어가서 있다가 우리나라로 넘어왔는데, 얘들이 원산지가 남아프리카다 보니까 어, 유럽에서는 아무런 문제 없이 잘 살았어요. 유럽 같은 경우는 비슷해요. 기후 조건이. 여름에 온도가 올라간다 하더라도 거기는 건조해요. 그런데 우리나라는 여름에 온도가 올라감과 동시에 굉장히 습기가 많아지거든요. 말하자면 아마존이 돼요. 동남아에서 온 분들도 우리나라 여름이 덥다라고 얘기를 하는 게 왜 그러냐면 습기가 많아서인데, 얘들은 근본적으로 살던 곳이 날씨가 더워진다 하더라도 이십사 도 이상 올라가는 경우가 그렇게 많지가 않고, 올라간다 하더라도 건조하기 때문에 그냥 잠을 자면 그 시기를 딱 넘겼던 거예요. 그런데 우리나라는 잠을 자려고 하니까 갑자기 습기가 많으면서 거기에 세균들이 들어와서 들러붙는 거죠. 그래서 이 세균들이 얘들을 말 그대로 갉아먹는 거예요. 얘들은 여지껏 당해보지 못했던 그런 것들이다 보니까 대책 없이 당하는 거죠. 그런데 이제 처음 들어와서 몇 년 동안은 괜찮았어요. 그렇지만 이제 시간이 지나서 얘들도 계속 삽목을 하고 또 삽목을 하고 계속 넘어가면서 약해질 수밖에 없었던 상황이거든요. 얘들이 만약에 씨로 번식을 하는 애들이었다고 한다면 얘들이 이종교배를 하면서 뭔가 좀 다른 형질을 갖게 됐을 텐데, 얘들은 근본적으로 영양생식을 해요. 우리 많이, 제가 영상을 통해 많이 보여드렸잖아요. 삽목. 그러니까 잘라서 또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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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저런 기후의 영향도 받고 하면서 점점 점점 약해지는 거죠. 그런 상황에서 세균들은 여름철에 그 아주 얘들이 살기 좋은 환경, 이십사 도 이상 삼십 도도 넘어가고 막 습기도 풍부하고 막 이런 데서 얘들이 세균에 이겨먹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어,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어, 타지에 나와서 고생 참 죽도록 한다. 이 표현이 딱 맞는 얘기라는 거죠. 이게 제라늄의 이 여름의 현실이었어요. 그런데 그러면 우리가 이 예쁜 애들을 그러면 다 포기하고 말아야 될 것인가 라는 생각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여름철만 잘만 넘기면, 그러니까 지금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제라늄의 시즌이 되면 제라늄이 갖고 있는 가장 큰 장점들이 보이기 때문에 얘들을 쉽게 포기할 수는 없어요. 그리고 또 여름 잘 나온 애들도 있고요.
그러면 제라늄의 가장 큰 장점, 지금 지나면 뭐가 되느냐? 얘들이 살던 환경하고 너무 비슷한 환경들을 한국에서 만들어줄 수 있는 거예요. 우리나라는 베란다라고 하는 곳이 있어요. 사람이 따뜻하기 위해서 베란다도 따뜻해요. 햇볕도 심지어 잘 들어요. 제라늄한테 제일 좋은 게 뭐냐면 햇볕이거든요. 햇볕도 잘 들고 그것도 직사광선도 아니고 유리창 통해서 들어오는 간접광에다가 온도는 이십 도 미만으로 떨어지죠. 얼마나 좋아요. 한겨울에 영하로 떨어질 때하고는 또 상황이 또 다르죠. 영하로 떨어지면 얘들도 힘들어하지만 우리 사람이 어디 아파트를 영하로 떨어지게 나-, 냅두나요? 그렇지 않잖아요. 아무리, 어, 베란다라고 하더라도 얘들이 견딜 수 있을 만한 그런 베란다 온도도 유지가 되기 때문에 겨울철에도 꽃을 쭉 볼 수 있는 최고의 화초가 제라늄이기 때문에 얘를 또 포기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럼 기후 말고, 그러니까 이런 우리나라의 조건 말고 여름철에 또 실수했던 게 뭐였는지 생각을 해보면 초보이신 분들은 아마 제가 지금부터 얘기하는 거에 많이 공감을 하실 거예요. 어, 제라늄이 좋아하는 환경 중에 하나가 햇빛도 있지만 또 하나는 물이 잘 빠지는 그 배수성이 좋은 흙을 좋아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흙을 그대로 그냥 시중에서 파는 상토라든가 이제 다이소에서 많이 파는 그런 상토를 사용하시면 제라늄이 여름철 지내기에는 그 배수성이 너무 약해요. 물도 조금씩 주면서 가거든요. 저희 같은 경우는 지금 여기도 나와 있지만 뭐 두상관순이, 저면관순이 이런 얘기도 굉장히 많이 했단 말이에요. 이게 왜 그러냐면 여름철에 물을 조금 주기 위해서인데, 조금 주는 방법 중에 하나는 배수성이 좋은, 나는 조금 준다고 하더라도 흙이 많이 물을 머금고 있으면 아무리 물을 적게 줘도 의미가 없거든요. 그래서 배수성이 좋은 흙을 사용을 하는데, 다이소에서 파는 일반 상토를 그대로 사용하시면 배수성이 그닥 그렇게 우리가 원하는 것만큼은 아니에요. 다른 관엽이들 크기엔 괜찮은데 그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원하는 것만큼 아니다 보니까 거기에 펄라이트라든가 바이오차라든가 여러 가지를 섞어서 더 이 하얀색으로 보이는 알갱이가 많아서 물이 잘 빠지게 만드는 거죠. 그래서 만드는 흙들이 이제 요런 흙들인 거죠. 여기 보이는 요런 것들 바이오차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펄라이트 더 많죠. 훨씬 더 많아요. 요런 것들을 많이 줘서 물을 주면은 물이 밑으로 주르르르 이렇게 빠질 수 있게끔 하는 환경들을 만들어 줬어야 되는데, 이걸 모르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배수성이 좋은, 그러니까 흙 때문에라도 아이들이 이제 어렵게 이제 초록별로 가는 그런 상황들이 이제 벌어졌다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이것뿐만이 아니라 세균에 대한 얘기 앞에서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그 세균들 때문에 방역을 해야 된다 이런 얘기를 굉장히 말씀을 많이 드렸었는데, 이 흙에도 세균이 살아요. 제일 많은 곳이 여기예요. 곰팡이균부터 시작해서 그렇게 많이 사는데, 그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저희가 흙에다가 황싹, 충싹이라고 하는 살균도 해주고 해충도 방지해주는 이런 것들도 같이 넣어서 썼어요. 그리고 또 위에다가 또 이렇게 세균들이 번식을 하지 않게끔 살균나라라든가 제라꽃봄이라든가 이런 것도 넣어주고 이렇게도 해줬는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저희가 이 환경을 이겨내기에는 참 어려웠다는 거죠. 그건 어쩔 수 없어요. 우리가 자연을 거스르기는 참 힘든 것 같아요. 제라늄은 그러니까 우리도 피부가 건강하면은 어, 이렇게 피부병이 잘 안 걸리잖아요. 그 외부의 환경으로부터 피부가 보호해 주는 게 피부. 네, 그 피부가 이제 제라늄도 보면은 이런 표면들이에요. 이런 표면들이 조금 더, 이런 표면들을 좀 더 강하게 만들기 위해서 제가 이제 뭐 그때 칼국수도 권해드렸었고, 그 다음에 잎이, 그러니까 영양분이 부족한 부분들 때문에 여름 튼튼도 권해드리고 뭐 이런저런 것들 많이 권해드렸었어요. 그런데 이거 다 써도 우리 여름 진짜 힘들게 지나왔잖아요. 자연을 거스르기가 그렇게 힘들어요. 그런데 이제부터 얘들이 제대로 효과를 발휘하는 시기가 됐거든요.
작년 십일월쯤 제라튼튼 나오지 않았나요?
맞아요. 그때가 십일월 달에 나왔고, 얘가 나온 이후로 제라늄이 엄청나게 많이 변했죠. 저도 사실은 올해 여름을 보내면서 꽃볼이 지금 이 시점에 이렇게 크게끔 만들어지지 않았었거든요.
네.
아마 이, 저 따라서 여름 어, 나시고 이런 상황에서 제대로 큰 아이들은 꽃들이 예쁘게 피고 하는 거 다들 경험하셨을 거예요. 이제 그 역할 중에 하나가 뭐냐면, 작년 십일월서부터 제라튼튼을 쓰기 시작했는데 아무래도 모체가 건강하다 보니까 여름철을 잘 버텨서 넘어올 수 있지 않았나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제 얘뿐만이 아니에요. 이제 얘 같은, 그러니까 얘 같은 경우는 이제 분갈이 할 때도 써주고 우리가 물에 녹여서도 쓰고 하는 방식으로 쓰는데, 이번에 여름에 여름 튼튼 많이들 구입하셨어요. 쓰셨어요. 같은 튼튼 시리즈잖아요. 얘만 쓰면 성장이 너무 좋아서 황화 현상이라고 해서 잎맥이 약간 요렇게 되는 현상들이 보여져요. 그래서 예쁘기는 한데 그래도 건강에는 아무런 문제가 없어요. 그리고 심지어 예쁘기까지 한데 나는 그래도 요렇게 생긴 잎을 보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여름 튼튼을 한 한 달에 한 번 정도 뿌려주시면 아주 예쁘게 잎들이 요렇게 됩니다. 왜 그러냐면 얘가 성장이 워낙에 빨라서 미량 요소들이 좀 부족하거든요. 그 미량 요소를 얘가 채워주는 역할을 해줘요. 그리고 분갈이 할 때 꼭 넣어주셔야 되는 게 황싹충싹도 남으셨죠? 요것도 같이 넣어서 분갈이 흙에다가 같이 넣어서 해주시면 지금부터는 어떤 거냐면 겨울이 되면 사실 세균은 이제 활동을 딱 멈춰요. 정말 이십사 도 이하로 내려가서 이십 도 밑으로 내려가면 언제 내가 그랬었어요? 라고 얘기할 정도로 제라늄이 아주 싱싱하게 잘 크는데, 그때는 얘가 어떤 역할을 해주냐면 충싹 역할을 많이 해줘요. 그 뿌리파리 있잖아요. 뿌리파리들이 또 기승을 부리기 시작해요. 실내에서 먹고 살만 하거든요. 이것들이. 걔를 알부터 성충까지 다 잡아주는 게 이 충싹입니다. 팡싹은 여름철에 효과를 받고요. 충싹은. 근데 팡싹을 지금도 이제 넣어주신 이 효과도 있는 게 왜 그러냐면 흙을 사용을 하실 때 흙 안에서 여러 가지 세균들, 나쁜 세균들이 있거든요. 그거를 잡는 거를 얘가 지속적으로 해주는데, 지금 사실 세균이 제가 활동을 못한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런데 활동을 못한다는 건 약해졌다는 뜻이거든요. 그렇게 약해졌을 때 뿌리를 뽑는 작업 진짜 중요해요. 그 여름철에 우리가 살균나라도 뿌리고 제라꽃봄도 뿌렸는데 효과도 정말 없었어요. 막 이렇게 <laughs> 얘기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식물은 치료라는 게 없어요. 예방밖에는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예방을 미리 했어야 되는데 이미 발견이 된 이유는 발병을 한 이유라서 어쩔 수가 없는 상황인 거예요. 그래서 그때 그 기억을 갖고 지금부터 꾸준하게 방역, 그러니까 살균 해주시면 내년 여름을 무사하게 무탈하게 넘어갈 수 있다는 얘기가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남은 살균나라, 제라꽃봄, 어, 꽃 보는데도 크게 영향을 주잖아요. 얘들을 주기적으로 뿌려주면서 살균을 해주는 거죠. 방법은 똑같아요. 우리가 그 여름 동안에 했던 방법이랑 똑같은데, 여름에는 적들이 더 강했다면 지금은 우리 편이 더 강합니다. 그래서 걔들 싹 전멸을 시킬 수 있는 기회가 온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겨울철에 오히려 살균하는 거 중요하다고 제가 달력에 계속 일주일 단위로 방역이라고 써놓은 게 그래서 그런 거예요. 저도 재작년에 진짜 힘들었거든요. 그런데 전체적인 메커니즘을 알고 그 다음에 여름에, 그러니까 겨울 동안에 계속 방역하고 하면서 올여름을 정말 재작년처럼 그렇게 힘들게 나지 않았어요. 우리 배짱님도 얼마나 힘, 얼마나 힘들었는지 저도 알고 있거든요. 저는 벌써 삼 년째 싸우고 있는 거예요. 삼 년째 싸우면서 별별 저도 나름의 방식들이 생겼어요. 그리고 칼국수 사놓으신 거 있죠. 얘 어디다 쓰시느냐면 그 이제 막 얘들 정식해가지고 막 자라날 때 있죠. 그때 써주시면 세포벽이 튼튼해지면서 세균의 침입을 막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 칼국수도 남았다면 주기적으로 뿌려주시는 게 좋아요.
자, 그런데 이것저것 너무너무 많은데 나 이거 언제 다 해요? 라고 얘기를 하신다면 저는 달력을 권해드립니다. 저희 그 멍밥풀 달력 있잖아요. 지난 시월 달에, 그러니까 추석 전에 나왔어요. 지금도 판매가 되고 있고, 그거 가지고 참고하시면서 하면 되고요. 제가 이제 거기에서 그 스케줄대로 계속 영상에서 같이 시연하는 거 계속 보여드릴 거예요. 이제 시작이거든요. 제라늄의 봄철은. 그래서 저희는 시월은 우리의 봄이다. 우린 지금 봄, 이런 얘기들을 하는 게 그것 때문에 그런 거예요. 지금부터 내년 여름까지, 여름 전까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내년 여름에 사활이 또 걸려 있으니까 저랑 같이 공부하면서 우리 이번 제라늄과 함께 행복한 시간 보내보아요. 우리 내일 또 봐요.